안녕하세요. 썬스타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대전 날씨 너무 좋아요. 한낮에는 26도, 27도, 서울은 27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네요. 대전도 그 정도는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갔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10도 이상 나잖아요, 요즘. 그래서 관리를 이렇게 한낮에 온도가 너무 높으니까 요즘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오후에 늦게 킵장에 칼슘제를 한번 뿌리려고요. 더 덥기 전에, 아침 저녁 온도차가 심하니까 해질 무렵에 칼슘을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더워지기 전에 칼슘제를 한번 살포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칼슘제를 안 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봄부터 3번 하고, 이번에는 이제 더 덥기 전에 이제 5월 달에, 그러니까 6월 장마 오기 전에 이렇게 5월 달에 하는 게 좋대요. 6월 달은 또 너무 더워서 안 좋고, 지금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해보려고요. 이렇게 캔디분 나왔다는 소식 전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들었습니다. 요렇게. 요번에 캔디분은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깨끗하게. 이렇게 여기 아가캔디도 있고요. 요 아가캔디 분에는 이렇게 주디스 자구된 아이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아가씨 캔디에는 이렇게 마블 금이라고 그러는데 돌기도 조금 보여요. 돌기도 그리고 이 아이가 크는 과정에서 돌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요렇게 캔디분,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요 캔디분 또 이렇게 나왔고요. 또 여기 요렇게 여기도 뒤에도 이렇게 요 캔디분에 박람회 갔을 때 데려온 아이, 요 아이 심어놨어요. 화이트 엔젤 이렇게 심을 때 만지작거려 가지고 이렇게 분이 다 껴서 꼬질꼬질해요. 그래서 이렇게 캔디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요. 우리 베란다 아이들 이렇게 베란다 안쪽인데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을 좀 보아야 될 아이들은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놓고요. 조금 금이라든가 뭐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반그늘, 햇볕이 살짝 들어왔다 가는 곳, 이렇게 그렇게 두면은 애들이 이렇게 잘 커요. 여기 또 여기 베리하긴스금 이쁘죠. 요 아이도 저한테 온 지가 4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금 종류 아이들은 이렇게 햇볕이 조금 덜 드는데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베란다에서도 별 탈 없이 잘 큰답니다. 여기 오주목 백금, 또 여기 요 아이는 럼발디금. 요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원존 방울 복랑금. 아침이라 목소리도 잠기고 또 발음도 잘 안되고 버벅거리기 시작하네요. <laughs> 여기 요 아이는 사과꽃인데요. 요 사과꽃은 꽤 됐어요. 제가 가져온 지. 근데 그때 가격이 좀, 사과꽃 가격이 몇 년 전에 거했잖아요. 그때 진짜 엄지손톱보다 조금 더 큰가? 그 아이를 데려다가 제가 이렇게 몇 년 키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다져졌어요. 아가도 좀 생겼고요. 이렇게. 근데 요즘에 사과꽃 가격 엄청 착해졌죠. 요즘에는 다육생활 할만해요. 가격이 너무 착해져 가지고. 요 아이도 시에라 목둥이. 근데 이렇게 낮은 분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도요, 이렇게 잘 커요. 또 여기는 온슬로 금이요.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 제클린도 있어요. 이렇게 제클린도 이렇게 베란다 안쪽에서 이렇게 한 4시간? 하루에 4시간만 이렇게 오전 햇빛만 봐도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요건 크레용. 요 뒤에 홍등 킵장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엊그저께 하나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저 아이는 마가렛 금요. 저 아이도 얼굴 하나에 진짜 옛날에 사왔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자구가 생겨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의자 쪽으로 이렇게 달아져서 이뻐요. 이렇게 썬스타는 오늘 베란다 아이들과 눈맞춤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토끼분에 여기 창. 요 아이가 부티풀? 그런 것 같아요. 부티풀 피그. 여기는 크레용. 여기 핑크 요정. 핑크 요정 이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창이죠? 사라보니. 사라보니 창이 색감이 참 이뻐요. 이 라인 타고 들어오는 모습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선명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저 안에 마사토리 하나 꼈네요. 이렇게. 이 아이는 젤리베이비. 여기 이 아이 화상 입은 거 봐요. 이 아이 진짜 화상을 입으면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제가 봄에 여기다 걸이대다 내놨다가 하루 내놨는데 차광막을 안 치고 나갔거든요. 깜빡하고. 그때 태워 먹은 아이인데 이렇게 화상 자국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쵸. 사람 피부 화상 입었을 때하고 거의 흡사하죠. 저 아이는 죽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화상만 입고 이러고 요양 중에 있습니다. 근데 저 아이가 하엽 칠 때까지 저렇게 좀 보기가 좀 그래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 남봉옥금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 처음 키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외로 아직까지는 무탈합니다. 여기 사해파 금도 있고요. 여기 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블랙 마디바도 있고요. 저쪽에 여기 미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하 스페셜, 여기 요 아이는 모달, 이렇게 콩분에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도 베란다에서는 한 햇빛을, 오전 햇빛 한 4시간? 저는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4시간 정도 이렇게. 그래도 아무 이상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근데 베란다에서는 될 수 있으면 큰 분에 하시지 말고 좀 작은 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물마름도 좋고 옷자람 방지에도 좋아요. 화분이 너무 큰 데다 하면은 베란다는 키우기가 조금 힘들어요. 옷자람도 있고 무름도 오고 그래요. 아무래도 햇빛도 부족하고 통풍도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분이 좀 낮은 아이들, 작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다육이 성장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썬스타는 캔디분을 소개를 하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